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와 같이 모든 질환의 배후에는 당독소가 있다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모든 질병이 당독소와 관련이 있다는 뜻인데요. 혹시 당독소라면 설탕이 녹아 몸에 해로운 것을 만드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죠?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당독소는 노릇노릇하게 구운 고기와 빵, 과자 등에서 볼 수 있는 음식의 갈변화 현상, 즉 고온에서 동물성 단백질을 가열했을 때 발생하는 것인데요. 사실 설탕과 무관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과다한 설탕 섭취는 우리 몸의 포도당과 과당으로 혈당이 높은 상태를 만들고 설탕의 일부 당들이 단백질이나 지방과 결합하는 것이 바로 당독소인 것인데요. 고온으로 인해 당과 단백질이 결합하여 갈변화 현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형성이 된 우리 몸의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당독소로 인해 제 지인 한 분도 만성염증으로 체력이 떨어지며 자가면역질환 등 건강에 많은 문제가 생기시더니 결국에는 경도인지장애로 치매 초기 증상까지 겪게 되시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설탕이나 술보다 더 치명적인 음식이 바로 당독소를 다량 함유한 음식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모든 질병과 연결되는 당독소를 다량 함유한 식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최종당화산물이라고 들어보셨죠? 이게 바로 당독소입니다. 이 당독소가 정말 무서운 것은 시간이 지나도 분해되지 않고 체내 혈액이나 조직에 축적되어 염증 반응을 일으키며 심혈관 질환, 당뇨, 암과 같은 만성질환을 유발하며 신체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당독소와 관련해서 미국의 마운트 시나이 의대에서는 총 549개 식품에 대해 당독소가 많은 식품을 대대적으로 조사했는데요. 이 조사에서 나온 대표적인 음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소고기입니다. 100g당 707 Krebs unit 당화산물이 들어있는데 불에 익혔을 때 100g당 무려 6071 Krebs unit으로 당화산물이 무려 9배나 증가했습니다. Krebs unit은 Krebs unit이라고 점도를 나타내는 단위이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가 닭고기입니다. 닭고기를 삶은 것은 100g당 1123 Krebs unit, 구운 것은 100g당 6020 Krebs unit으로 구운 것이 거의 6배 가까이 당독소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자인데요. 삶은 것 100g당 17 Krebs unit, 튀긴 것은 100g당 1522 Krebs unit으로 거의 90배가량 당독소가 증가합니다. 이 사실을 안 이상 감자를 튀겨 드시는 분이 계실까 싶습니다만 그런 분이 바로 저였습니다. 어제 맥도날드에서 이 사실을 알고서도 불고기 버거 세트를 사 먹어버렸네요. 반성하겠습니다. 미국 마운트 시나이 의대에서 조사한 549개의 식품 중 당독소 함량이 가장 높은 식품 10개의 순위를 공개했는데요.
대표적인 음식인 소고기, 닭고기, 감자를 어떻게 조리했느냐에 따라 결과값이 상당히 달라졌으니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10위는 팬에 볶은 소고기 스테이크입니다. 당독소는 무려 8570 Krebs unit으로 값비싼 소고기이지만 몸에 좋지 않으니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위는 미국산 가공치즈입니다. 8677 Krebs unit으로 미국산 가공치즈는 우리가 잘 먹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우리 주변의 피자, 햄버거, 샌드위치 등 치즈가 들어가는 음식에 대부분 들어가고 있습니다. 8위는 기름에 튀긴 치킨입니다. 기름에 튀긴 치킨은 8750 Krebs unit으로 저도 정말 사랑하는 치킨인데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저녁 맥주와 치킨은 정말 꿀맛인데요. 건강을 생각하니 정말 먹을 게 많이 없는 것 같긴 합니다. 7위는 오븐에 구운 닭가슴살입니다. 오븐에서 구운 닭가슴살은 8965 Krebs unit인데요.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구우면 튀긴 음식보다 몸에 좋겠지 생각했는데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6위는 올리브유를 넣고 팬에 튀긴 소고기입니다. 9052 Krebs unit으로 몸에 좋은 올리브유로 튀겨도 이렇게 당독소가 많이 나오는 게 튀기면 맛은 있지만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게 명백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10위에 팬에 볶은 소고기보다 튀겼을 때 당독소가 증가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5위는 구운 닭다리 아랫부위 껍질입니다. 9897 Krebs unit으로 5위를 차지했습니다. 4위는 팬에 구운 닭다리 껍질 부분입니다. 팬에 구운 닭다리 껍질은 1034 Krebs unit으로 4위를 차지했습니다. 3위는 불에 구운 소세지입니다. 1143 Krebs unit인데요. 소세지는 나트륨과 포화지방도 다량 포함하고 있어 베이컨과 함께 정말 건강에 나쁜 음식입니다. 2위가 바로 앞서 말씀드린 베이컨이네요. 베이컨은 11,905 Krebs unit으로 돼지의 옆구리살 부위를 사용해 가공하여 만든 것입니다. 소시지와 함께 나트륨과 지방을 많이 포함하고 있고 세계보건기구 WHO가 선정한 발암물질로 규정한 가공육이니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1위는 직화로 구운 닭다리 껍질입니다. 당독소 함량이 무려 16,668 Krebs unit으로 그 함량이 무시무시한데요. 닭은 1위 직화로 구운 닭다리 껍질, 4위 팬에 구운 닭다리 껍질, 5위 구운 닭다리 아랫부위 껍질, 7위 오븐에 튀긴 닭가슴살로 닭 요리는 굽거나 튀긴 음식을 자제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직화 방식으로 식품을 굽게 되면 조리 전보다 최종 당화산물, 즉 당독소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것입니다. 일부 간장에도 최종 당화산물이 많다고 하는데요. 미생물에 의해 발효된 전통 간장이 아닌 염산에 의해 분해한 저렴한 간장에 최종 당화산물이 많으며 고등어나 두부 조림처럼 간장으로 조린 요리는 당독소가 더 늘어납니다.
따라서 단백질이 많은 육류나 생선 섭취 시에는 굽거나 튀기는 조리 방법보다 삶거나 찌는 조리 방법을 택하시는 것이 건강을 위해 훨씬 좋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당 독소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알츠하이머 치매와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마운트 시나이 의대 연구진에서 실행한 동물 실험에 따르면 당독소를 다량 함유한 식품을 섭취한 쥐에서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아밀로이드가 증가했고 인지기능 장애와 운동신경 장애가 동시에 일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인체 적용 실험 결과에서도 혈액의 당독소 수치가 높은 경우 치매 위험성이 증가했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과 같은 각종 대사증후군까지 유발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럼 한마디로 만병의 근원인 당독소를 줄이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식을 굽거나 튀기는 것보다는 삶거나 찌는 방법입니다. 단백질 식품을 120도 이상의 온도에서 구울 때 조리 전 대비 당독소가 100배까지 증가한다는 연구가 있으니 음식을 삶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온 조리나 삶게 되면 최종 당화산물이 30에서 40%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기를 조리할 때 레몬즙 같은 산 성분을 이용하면 50%까지 당독소 생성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생선이나 고기를 구울 때 식초나 레몬즙을 겉에 바르고 구우면 비린내와 당독소를 동시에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가 항산화 식품 섭취하기입니다. 당독소 생성을 억제하려면 항산화 활성이 높은 물질을 섭취해주면 좋은데요. 대표적인 것이 비타민C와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블루베리, 달걀, 통곡물, 유기농 우유 등이 항산화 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독소 배출을 돕는 식품이 있는데요. 생강, 마늘, 레몬, 발아현미, 표고버섯 등이 당독소를 중화시키고 배출을 돕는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당독소의 폐해를 막으려면 식사 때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나 해조류를 먼저 먹고 그 다음 고기나 생선, 마지막으로 탄수화물 순서대로 식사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부터 먹으면 먼저 소화되기 시작한 식이섬유가 위장에 많이 존재하여 탄수화물이 소화 분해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탄수화물 분해 속도가 느려지고 혈당이 안정되면 단백질과 결합할 남은 포도당의 양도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식사를 할 때 채소나 해조류 반찬을 먼저 먹고 단백질과 탄수화물 순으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간식 골라 먹기인데요. 빵, 케이크, 쿠키에는 당독소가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밥에 비하면 빵과 케이크에는 75배, 와플은 96배 많은 당독소가 포함되어 있으니 너무 단 음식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식후 바로 움직이기입니다. 식사로 당질을 섭취하면 15분 내에 혈당이 오르는데 이때 가볍게 운동을 하거나 걸어주면 근육이 받아들인 혈당을 저장하지 않고 바로 에너지로 사용하게 됩니다. 밖에서 걷는 것이 힘들다면 제자리 걸음으로도 충분하니 식사 후 바로 움직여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만성염증의 주범인 당독소를 피하는 생활습관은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도 예방하고 덤으로 치매까지 피할 수 있으니 오늘 말씀드린 식습관인 굽거나 튀긴 음식보다는 삶은 음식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항산화 식품을 챙겨 드시고 식사 시 채소나 해조류를 먼저 드시면 당독소 생성을 예방하실 수 있으시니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께 영상 공유해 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